안녕. 네, 이번에 자 인사해줘 얘들아. 닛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저희 막 닛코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 지금 배가 엄청 고픈 상태여서 자, 여기 제가 맛집을 알아본 데가 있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근데 진짜 지금 너무 근처 카페들이 예뻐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버스 타는 곳, 이렇게 버스 타는 곳이 많아요. 여기 주센지 온천행도 있고 이렇게 여러 버스 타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건너편을 가보면 이렇게 다 상점가고요. 짠. 일단 그 제가 예약한 게스트하우스를 가기 전에 밥을 먼저 먹을 건데요. 그 게스트하우스가 뭐 걸어서 한 20분 정도 거리긴 한데 이 되게 생각보다 엄청 경사져 있어요. 경사가 져 있어가지고 걷기에 조금 무리일 것 같지만 닛코 구경도 할 겸 소화도 시킬 겸 이제 게스트하우스까지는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배경 봐라.
자, 지금 진짜 저희 게스트하우스 가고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먹을 게 진짜 더 없어요. 진짜로. 제 생각보다도 없어요. 맞지?
이제 넘어오면 돼.
<laughs> 여기 진짜 뭐 솔직히 허벌판이라 해도 믿을 것 같아. 솔직히 뭐가 없어요.
그냥 여기 그냥 한마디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냥 관광하는 거?
진짜 딱 그 엄청 풍경은 진짜 예쁘긴 한데
패밀리한테는 흔해요.
이렇게 예쁘긴 한데 진짜 먹을 게 없네요, 생각보다. 네, 그래도 여기 유바라는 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유바라고 뭐 콩 껍질 뭐 그런 거 갈아서 만든 뭐 그런 건데 아무튼 유명하다고 합니다. 먹을지 안 먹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예상보다 이게 너무 없는데.
와. <laughs> 맞아, 진짜 예상보다.
이 정도일 줄 몰랐어.
<laughs> 아, 그래도 진짜 경치 하나는 죽이네.
어, 이거
<laughs>
정치만 일단 죽인다.
그러니까 분위기는 뭔가 진짜 압도당하는 느낌이 나는데.
<laughs>
안 베끼고.
아, 짱, 뭐 大丈夫です.
야, 아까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아까 거긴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지금 엄청 친절한 분께서 저희 그 뭐야 음식점 소개시켜 주신다고 괜찮은데 그래서 지금 일하시다가 저희 데려다 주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이렇게 근데 진짜 괜찮다고, 정말 괜찮다고 진짜 지금 같이 가지고 계셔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와, 짱, 짱, はい、大丈夫です。 와, こっちですか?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laughs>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에요. 이게 추천해 주신 곳입니다. 여기 맛있대요. 짠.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laughs> 짜잔.
우리가 이제 니콜 왔구나.
네, 저희 드디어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너무 친절하게 도와주셔가지고, 맞지? 진짜 이렇게 너무 저희 그러니까 죄송할 정도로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이렇게 밥 먹으러 왔고요.
죄송스러워.
아, 뭐야. 지금 이게 2시, 현재 시간이 2시 20분 정도 됐는데 이제 거의 다 이 시간에 오면 break time이에요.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가게가 싹 다 문 닫았어요.
2시까지는.
그래서 진짜 좀 때를 잘 맞춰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오시게 되면 꼭 break time은 피해서 밥을 먹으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시간에 도착해가지고 그럼 진짜 밥 먹고 게스트하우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 이거 개멋있다.
<laughs> 역시 어디 가나 사진부터죠. 먹읍시다. 짜잔. 오, 그리고 우리 메인 메뉴 나온다.
뭔데? 갇혔어 이거.
와, 짜항이다, 짜항.
はい、チャーハン。大盛りね。
はい.
はい。
아,
너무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끝내준다 진짜.
맛있나요?
네.
<laughs>
오이시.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다, 어째? 아, 지금 우리 배고파서 그런가? 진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어.
그러니까. 네, 이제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맞지? 맛 없었나? <laughs> 내 말이 안 들려. 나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소화도 시킬 겸 게스트하우스까지 걸어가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예약한 게스트하우스를 제가 한번 리뷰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정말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이에요, 지금. 그래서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어요, 드디어. 그래서 제가 한번 저 일본에서 이렇게 마을 와가지고 게스트하우스는 처음 와봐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코리.
따라다란, 여기입니다. 예쁘죠?
저기 여기 가볼까 여기?
짠,
여기 다 같이 모여서.
따단, 알겠습니다. 우와.
여기 늘었는데?
아직 제가 체크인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4시부터여서 지금은 체크인을 못해가지고 일단 짐만 맡기고 왔고요. 그러면 이제 진짜 진지하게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여기.
대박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닛코입니다. <laughs> 완전 자연이다. 자, 저희는 일단 가장 먼저 닛코의 명물인 신교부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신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이게 바로 닛코 신교입니다. 정말 진짜 카메라에 안 담겨요. 진짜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운치 있고 훨씬 더 멋있습니다. 진짜 여러분. 멋지?
병원 뭐
진짜 인사토끼 나와줘 같이.
니코 니코니.
코니 니코 니코니. 이제 닛코 오면 가장 먼저 들리는 곳이 바로 이 신교입니다, 여러분. 와, 야, 진짜 여기, 아, 근데 여기 엄청 동영상도 잘 나와. 자, 일로 와봐. 그 빛을 잘 받네. 여기다. 한번 양옆으로 와봐, 양옆으로. 자, 어떻게 하면 보이나? 하나, 하나, 둘, 셋.
뭐야 여기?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이거 깜짝 놀랐네.
우와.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두 번째 관광지 동조궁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 괜히 좀 패기 부려서 걸어가고 있는데 버스를 타고 가는 게 좋습니다, 진짜로.
아, 맞아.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아, 근데 자연 경관이 예쁘긴 한데 그래도 힘든 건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진짜.
<laughs> 자, 여기는 닛코 도쇼구 뮤지엄. 짜잔. 이 건물이 엄청 화려하죠? 예쁘고 엄청 딱 신식 그런 박물관입니다. 하지만 <laughs> 저희 안 갈 거죠, 저희는?
저희는 지금 돈이 있어도 안 갑니다.
<laughs> 저희 절대 돈이 없어서 안 가는 게 아니라 입장료가 800엔이더라고요. 여러분, 여기가 바로 동조궁의 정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문도 왔으니까 지금 이제 진짜 동조궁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근데 확실히 여기 왔을 때 별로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그래도 사람 많네요. 맞지?
예, 와, 사람 진짜 너무 많은데?
너무 많지 않지? <laughs> 오버하면 안 된다. 오버하면 안 된다.
예.
아, 사실 조금 있어요.
한다.
근데 조금 있고 그래도 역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된 곳이라 보니까 외국인이 정말 많습니다.
뭐야? 하지 마.
정말 많아요, 외국인은. 한 절반 정도 외국인인 것 같아요, 진짜.
1300엔이고 동조궁이랑 또 다른 데도 또 보려면 2100엔이야.
와.
거기다.
아니, 방금 제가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방금 여기 입장료가 있는데 저 입장료까지는 제가 확인 안 하고 왔어요. 근데 1300엔입니다. 1300엔. 13,000원이에요. 그래서 와, 이 13,000원 돈을 내고 들어갈까 말까 지금 친구들이랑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고민 진짜 많이 되네요. 1300엔 내고 굳이 들어가려고 하니까 사실 밖에서 조금 보이거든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까지 보고 싶어서 오긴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에 들어가진 않아요. 지금 대부분 여기 외국인들도 아, 좀 비싸네? 싶어가지고 아까 앞에서 그냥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엄청 고민 중입니다. 어떡할래 우리?
근데
응?
들어가 볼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자, 들어가서 보고 왔는데 나와서 후회할 거야, 안 할 거야?
난 해. 난 할 것 같아.
후회할 거야?
난 무조건 후회했어. 이런 거 할 때마다.
아, 나 진짜, 아니 솔직히 돈 내고 나면 후회할 것 같은데 안 보고 가기엔 너무 아쉽다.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까지 왔는데, 이까지 왔는데 아니라 또 이게 또 세계 문화유산이다 얘가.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일단 좀만 더 고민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러자. 가위가위보.